안녕하세요. 언제나 열정적인 하피수학입니다. 자, 오늘은 철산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문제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철산중학교 시험 범위는 삼각비와 통계였습니다. 매년 철산중학교는 순서대로 시험을 보는 게 아니고 분배를 해서 시험을 보는 학교로 유명하죠. 그래서 이번에는 삼각비와 통계 매년 출제가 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서술형 없이 객관식으로만 출제가 되었고요. 오늘 시험 봤던 중학교 일 학년 아이들은 서술형 문제가 있었는데 반해서 중학교 이 학년과 삼 학년 아이들은 서술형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아서 일 학년 아이들부터의 시험의 분위기를 바꿀 거라고 준비를 하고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중학교 삼 학년은 객관식으로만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 중 레벨이 열 문제, 하 레벨이 열두 문제가 출제가 되었죠. 봐도 문제는 심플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심플했을까요? 그건 바로 삼 학년이기 때문이죠. 삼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는 거의 대부분 학교에서 힘을 많이 뺍니다. 왜냐하면 아이들한테는 더 중요한 게 고등학교 과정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학원 내에서도 내신 대비를 중이 아이들 내신 대비를 하는 것보다 더 쉽게 쉽게 내신 대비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저희들은 이번엔 그러지 않았어요. 왜 그러지 않았을까요? 삼각비라고 하는 너무너무 중요한 시험 범위가 들어갔기 때문이죠. 지금 배우는 삼각비에서 발전되면 수원에서 삼각함수의 활용까지도 이어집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고등부 수업을 더 많이 한 사람이기 때문에 고등학교 이 학년 아이들 삼각함수, 삼각비 수업을 할 때 정말 속상합니다. 아이들이 도형을 보는 센스가 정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걸 할 때 고등과정의 색깔을 묻혀줘야 됩니다. 저희 학원의 내신 대비를 할 때는 이번에 철산중학교 학교 시험 문제가 쉽지 않게 나올 거라는 걸 예상을 하고 있었지만 제가 아이들한테 공포를 했죠. 사-, 어, 수원에 나오는 삼각함수의 색깔을 묻혀서 이번 내신 대비를 할 거다. 수원을 안 배웠다고 하더라도 도형 보는 센스를 넓혀라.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험 문제에서 사실은 어려운 문제가 전혀 없지만 어려운 문제도 전혀 없지만 냉정하게 말했을 때 문제를 풀었을 때 중학교 삼 학년 레벨로 문제를 푼 친구와 고등과정의 문제를 푼, 고등과정 레벨로 문제를 푼 친구의 해설 과정이 정말 큰 차이가 날 겁니다. 바로 삼 번 같은 문제, 사 번 같은 문제. 심플하지만 제가 아이한테 제일 많이 강조하는 게 도형 문제를 풀다가 사인 값을 물어봐. 그럼 딱 두 개를 확인해야죠. 직각이 어디 있을까? 그거는 중학교 삼 학년 레벨입니다.
직각이 어디 있습니까를 찾는 거는 중학교 삼 학년 레벨이죠. 웬만하면 거기서 문제가 다 끝납니다. 근데 거기서 그 다음 레벨이 뭐냐면 사인 값을 물어봤을 때 뭐가 떠올라야 되냐면 넓이가 떠올라야 됩니다. 그 넓이를 이용할 수 있는 센스는 그 다음 레벨이죠. 그런 것들처럼 혹은 통계 부분에서도 중학교 삼 학년 과정에서의 평균과 분산만 구하면 안 됩니다. 삼 학, 고등학교 삼 학년 때 확통으로 넘어갔을 때 보이는 분산과 표준편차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해주지 않으면 문제를 정말 어렵게 풀어야 됩니다. 오늘은 통계가 사실 정말 쉬웠습니다. 오늘 통계는 사실 거의 대부분이 쉽게만 출제가 되었죠. 그런데 삼과 B 같은 경우는 문제가 어렵지 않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풀이 과정을 좀 봐야 됩니다. 저는 오늘 저희 학원의 중학교 삼 학년 아이들 시험지를 다 수거하여 맞, 어, 만점자가 거의 대부분이긴 하지만 만점자가 만점이니 한 개 틀렸니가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저한테는 풀이 과정을 다 봤어요. 제가 수업을 해준 대로 고차원적인 수업의 풀이를 했는지 안 했는지가 저한테는 제일 중요한 체크 포인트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반드시 해야 되고요. 자, 이번 기말고사도 단원이 뭐냐면 원이죠. 시험을 보든 말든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저희는 기말고사 대비에 원을 대비할 때 수학상에서 배우는 원의 방정식을 붙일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수학상의 원방 수업을 하는 것처럼 삼 학년 이 학기 원의 성질에 대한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학원에서 배우는 삼 학년 이 학기 과정은 중요하지 않아, 절대로 아닙니다. 삼 학년 이 학기 과정을 대충 넘어가는 친구도 치고 공부 잘하는 친구를 본 적이 없습니다. 반드시 내신 대비는 어, 중학교 삼 학년 내신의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것과 도형과 고등과정의 도형의 연계성에 대한 이야기를 반드시 해주는 게 중요하다. 자, 이제 내신이 또 끝났죠. 저희는 이제 시월 달이 되게 되면 저희 학원에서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고진감래 프로젝트, 그리고 저희는 한글날, 어, 공휴일이었던 한글날 하피데이라고 해서 정과부 모의고사를 보는 날도 할 거고요. 그리고 사실 가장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어, 제가 직접 특강을 하고 있는 토요일 모의고사 특강 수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비 고일에 대한 선물 보따리를 잔뜩 들고 있으니 저희 하피수학과 함께 예비 고일에 대한 준비를 해보시길 바랍니다.